안녕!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말씀 만들기 시간이에요. 말씀 만들기를 시작하기 전에 유알 달달 말씀 함께 암송해 볼까요? 말씀 준비! 할렐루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말씀 만들기는 바로바로 모두 사랑카드 만들기입니다. 준비물을 알려줄게요. 이십육 과 어린이 교재와 이십육 과 스티커, 그리고 셀로판 테이프가 필요해요. 모두 준비되었나요? 그럼 함께 외쳐보아요. 말씀 속으로 콩콩콩. 친구들, 그림이 찢어지지 않도록 조심조심 뜯어보세요. 다 뜯은 친구들은 셀로판 테이프를 이용해서 두 개의 그림을 연결해 볼까요? 분홍색 그림과 보라색 그림을 이렇게 접어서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접어보세요. 꾹꾹꾹 눌러서 붙여보아요. 와, 우리 친구들이 하나로 연결되었어요. 그런데 친구들, 그림에 표시된 점선들이 많지요? 그림에 표시된 점선을 따라 접어보아요. 바깥 접기 점선을 따라 밖으로 그림을 접고 또 안접기 점선을 따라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하나하나씩 한번 접어볼까요? 꼭꼭꼭 점선을 따라 잘 접어보아요.
그리고 쫙 펼쳐보세요. 이제 이십육 과 스티커를 이용해서 그림에 붙여볼 거예요. 전도사님을 따라 한번 붙여볼까요? 하나님께서는 나라가 달라도 우리 모두를 사랑하세요. 하나님께서는 피부색이 달라도 우리를 사랑하세요. 하나님께서는 남자친구도 여자친구도 모두 모두 사랑하세요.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세요. 모두 사랑 카드 만들기 완성! 친구들 참 잘했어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모두 사랑하며 살아가요. 이제 가정교회 학교책을 꺼내어 이십육 과를 펼쳐보아요. 엄마 아빠 휴대폰을 이용해서 큐알코드를 찍으면 성경 말씀을 보고 들을 수 있어요. 뒷장을 넘겨볼까요? 우리는 서로 달라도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만 예배해요. 엄마 아빠와 함께 아래의 그림을 선대로 오려서 맞추어 보세요. 사랑하는 친구들, 한 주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내다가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